파이팅.
갑니다. 용복 씨.
네.
드리겠습니다.
야, 주는 거구나.
감사합니다.
주는 거예요.
오케이.
주세요.
모를 수도 있는데.
아, 이 세리.
마카레나, 마카레나.
마카레나. 마카레나.
1 리터 2 리터 되는 마카리나. But you make it like it man 마카리나.
아, 자.
용복! 용복!
용복. 용복.
용복 빨랐어요. 용복.
이게 뭐야? 무슨 노래야 이게?
마카리나 마카리나.
진짜 막
이걸 가져가. 이걸 가져.
용복 씨, 이거 주워 담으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미안해, 미안해, 우리가 미안해.
이거 쓰레기야 그냥.
짓궂어요.
미안해.
너무 아, 용복 씨한테 왜 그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발음이 좋아서 진짜인 줄 알았어.
나 너무 깜짝 놀랐어요. And 마카리나.
마카리나.
발음이 너무 좋아서.
발음도 너무 좋아.
힌트, 국내 가수입니다.
국내 가수.
국내 솔로. 솔로.
솔로?
플레이.
아, 어렵다. 느린 노래인데. 아, 옛날 투지폰 때 딱 컬러링인데 투지폰 때.
오.
전혀 모르겠는데.
Let's go. 요 단소 소리 나오잖아요.
국내 솔로?
간다, 간다. 1, 2, 3, go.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흥보가 기가 막혀. 어! 용복!
정답.
용복!
용복. JYP Gotta Get.
실패.
아니요? 아니요?
50% 정답. 50% 정답.
아! 정답. 아, 용복.
용복.
JYP 불빨.
불밥?
JYP는 무슨
불밥?
불밥이 있어요?
불박은 블랙박스 카메라니까. 불박은 블랙박스니까 천천히 한국 발음으로, 한국 발음으로.
불국밥.
불빨.
에?
용복.
정확히 얘기하세요.
이제 한국 발음 얘기해줄게. 영어 너무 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붐 씨가.
자,
박진영의
박진영.
예.
그루브 백.
비리기치를 흘려쳐서.
그루브 백 그랬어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 용복이 먹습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볼륨 up.
불백.
어. 예. Hey, hey. Hey, hey. 오. Hey. Sing it up. Sing it up.
보기 보기 용복이 come on. 보기 보기 용복이 come on. 정답입니다.
와.
야, 기가 막히네요. 자, 우리 용복 씨 하나 골라주시고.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자, 그리고 네, 용복 먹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제대로 해볼까?
예.
자, 이제 네 분 남았습니다. 네 분 남았습니다. 피오 나래 그리고 동현 넉살.
오고 멤버 타이타노.
자, 자존심 대결입니다. 자존심 대결.
오랜만에 붙였다 이 멤버.
멤버 그지 같네.
주세요.
오!
이렇게 해서 과연 정답은 누가 맞출지, 네 명의 숙명은 어떻게 될지
동현!
지금부터 맞춰주세요. 동현.
아, 오케이, 동현. 제시 눈눈 안나.
정확히 들어볼게요. 뭐라고요?
제시의 눈눈 안나. 아, 이 노래 너무
앞으로 나오시고 여러분 축하할 일이 있습니다.
이 노래 좋아하세요?
김동현 씨가 새로운 춤을 개발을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진짜로?
그 요즘 유행하는 이렇게 옆으로 가는 춤.
아, 그거는 뭐 기본으로 이제 하는 거죠.
오, slick back이네?
오케이, 오케이. 좀 이따. 그 알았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이거 되나 봐.
여기서 보여줘요.
그렇지. 신기하다.
근데 레깅스예요? 그 옷이.
아, 예, 한번 예.
내복, 내복.
자, 갑니다. 음악 주세요. Let's go! 된다, 돼. 선풍기, 선풍기.
열심히 열심히.
팬티가. 그리고 또 three back, three back, 한 번 더. 그렇게 나가, 나가, 나가. 정답.
진짜 된다.
되네.
예, 돼요. 이게 진짜
야, 이게 근육으로도 되네.
대박이다.
야, 실력이 아니라 그 창빈이나 용복도 이거 됩니까?
안 될 것 같은데. 해볼까?
창빈 돼요? 창빈은 될 것 같은데 용복.
보여줘요, 보여줘.
창빈 도전. 릴레이로 한번 들어가 봐요. 먼저 스타트 끊어주고. 자, 단체 slick back 갑니다. 음악 주세요. 간다. 자, 우리 멤버들 다 와. 넉살도 준비해. 넉살 준비해. 가, 넉살. 가, 넉살. 예. 넉살 준비해. 가, 넉살. 가, 넉살. 넉살 가라고. 넉살.
이거 아니야?
넉살 어디야 귀여워.
이거. 아니.
야, 이거 너무 어려워.
넉살은
넉살은 신발 신고 방에 들어가나 봐. <laughs> 물건 가지고.
그냥 옆으로 걸었어 그냥.
그러니까 아유, 그냥 가지.
동현 씨 됐어.
아, 그래요?
방송 보면 깜짝 놀랄
진짜 돼요. 이건 진짜 되는 거예요.
와, 진짜 떠 있는 것 같아.
불가능이 없는 사나이였어. 야, 다 되네.
나 되는지 몰랐어요.
선풍기 춤도 정확히 원을 그렸어 저거.
바닥에.
타이어 마크.
야, 활약했네.
야, 대단합니다. 자.
세 명이야?
세 명이에요. 다음 노래 들려주세요. 따르디딩딩똥 띵띵띵띵 따르디딩띵띵띵 따당똥. 헤이. 따르디딩띵똥 띵띵띵띵 따르디딩띵띵띵 따당똥. 헤이. 헤이.
나래.
따뜻한
나래 DJ DOC 여름 이야기.
90% 정답.
넉살! DJ DOC 겨울 이야기.
정답입니다. 사계절이 중요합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야, 진짜 아저씨다. 진짜 아저씨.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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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와, 화가 난다, 화가 나.
완전 실패. 예.
귀여워.
자,
아니 근데 진짜 웃긴 건 내가 되는 것 같아. 내가 하면 나 하지 않아요.
아예 안 돼. 아예 안 돼.
바닥이 따뜻해요? 왜 뜨거워? 왜 그래? 완전 웃을 것 같아. 자, 아, 이 매니저와 가수의 대결입니다. 셀이냐 피오냐, 피오냐 셀이냐. 다음 문제 주세요. 예.
왜 저래?
어.
나왔잖아! 나왔잖아!
아, 제목 몰라? 제목? 제목. 빨리 알아야지 지금.
아까 나왔잖아.
나래.
나래.
스트레이키즈의 약꿀.
실패. 대박 힌트 드릴게요.
어디서 주워 들은
50% 정답이고 제목 한 글자입니다.
별 5개.
누나 되게 좋아하는 단어야.
한 글자.
별 5개.
돈은 돈은 아니죠.
얘기해, 피오.
돈은 아니고.
피오.
스트레이키즈 술?
힌트 주시다, 힌트, 힌트.
나래.
나래.
주셔, 힌트.
힌트? 아, 너무 조금만, 진짜 조금만.
힌트.
여기 설렁탕 에요. 여기 설렁탕 에요.
설렁탕 A요. 설렁탕.
설렁탕 응이요.
설렁탕 표.
피오. 스트레이키즈. 특.
오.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보자. 어떻게 한 거야?
번쩍 빛깔 번쩍. 와우. 와우.
오.
야, 개꿀이네, 개꿀.
오.
진짜 개꿀이네. 야, 아무것도 안 하고.
와서.
야, 뭐 했냐?
야, 다 알고 있구나, 안무.
야, 방금 뭐 했어?
오.
맞잖아. 마지막 딱 했잖아.
오, 무슨 아오.
야, slick back 한 번만 해줘, slick back.
야, 너도 해봐.
아, 슬리백 한번 도전해요, 슬리백.
Slick back 한 번 해봐.
너도 해, 너도 해.
한번 도전해봐.
한번 해봐. 야.
자.
뭔데? 뭘